예레미야 15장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없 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치라 그들이 만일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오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망할 자는 사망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 왕 히스기야의 아들 문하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바를 인하여 내가 그들을 세계 열방 중에 흩트리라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곡할자 누구며 돌이켜 내 평안을 물을 자 누구뇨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염증이 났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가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내가 대낮에 회멸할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졸지에 임하게 하였으며 일곱 자식을 생산한 여인으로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오히려 백주에 그의 해로 떨어져서 그로 수치와 근심을 당케 하였느니라. 그 남은자는 그 대적의 칼에 부칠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모친이여, 모친이 나를 온 세계에게 다툼과 침을 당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바꿔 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네게 끼지도 아니하였건만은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로 복을 얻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내 대적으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강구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노슬 꺾으리오. 그러나 내 모든 죄로 인하여 내 사경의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너로 내 대적과 함께 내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살리려 함 이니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컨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권고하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을 인하여 나로 멸망치 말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치욕당하는 줄을 아시 없어서, 망군의 하나님 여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회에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을 인하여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미니까? 주께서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신의 같으시리이까? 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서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내가 만일 천한 것에서 귀한 것을 취할 것 같으면, 너는 내 입같이 될 것이라. 그들은 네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 로이 백성 앞에견 고한 노 성벽 이 되게 하 리니, 그 들이, 너를 칠지 라도, 이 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 하 여, 너를 구하 여, 건짐이 니라, 여호 와의 말이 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 에서 건지 며, 무서운 자의 손 에서 구속 하 리라.